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 테리입니다. 오늘 시간에 우리가 가정법을 배울 때 학교 선생님들이나 학원 선생님들이 안 가르쳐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If he were 하면 가정법 문장이죠. Were가 있으니까 이렇게. 또 그리고 if he was 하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이건 선생님들이 보통 틀린 문장이다고 가르쳐주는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가정법 if가 들어가는 문장에서 was가 아니고 were가 맞다, 이렇게 내신이나 시험 영어에 익숙하게 영어 공부, 특히 영어 문법 공부를 가르쳐 주기 때문에 if he were는 맞고 if he was는 틀린 문장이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데 실제로 영어 생활에서는 if he was도 많이 쓰거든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는 내용, 상황에 따라 if he was라고 쓸 때도 있고 if he were라고 쓸 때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상황에 따라 시제를 일치시키면 그것은 상상하는 게 아니고 바로 그 상황에 맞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 상황, 그 시점보다 이전 시제를 쓴다는 것은 그 상황에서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if he was라고 이야기하면 정말로 과거에, 과거에 일어난 일입니다. 정말로 과거에 일어난 일이니까 was를 써가지고 변함없이 써서 실제로 일어났다라는 일을 이야기하고요. If he were라고 이야기하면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지금 그 상황이 일어나면이라는 것을 지금 시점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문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f he was able to visit North Korea, I wanna try to as an American citizen. 이렇게 나오죠. 자, was able to가 쓰였기 때문에 그 사람이 실제로 북한을 방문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 사람이 할 수 있다면, 여기 만약이라는 말이 붙었지만 그 사람이 그렇게 했다면, 그 사람이 실제로 어, 북한 비자를 받고 북한에 갔다면 나 또한 그렇게 하고 싶어. 미국 시민권자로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he라는 사람이 북한을 방문한 겁니다. 그 사람이 갔다면 나도 가겠다야. 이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다음 문장을 보시면 If he were able to visit North Korea, he would try to talk to 김정은 이렇게 나오죠. 자, he라는 사람이 지금 북한에 방문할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실제로 가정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전에 할 수 있었다가 아니라 if he were 이라고 쓰면 지금 그 사람이 북한에 방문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김정은하고 이야기하려고 할 겁니다. 이렇게 지금의 상황을 가정 혹은 상상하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if he was, if he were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말하는 시제가 if가 있다고 해도 말하는 동사의 시제가 지금하고 일치하면 가정법이 아니고 지금보다 예전 시제를 쓰면 가정법이라는 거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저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 잉글리시의 테리였습니다. Peace.